임영웅의 콘서트에서 벌어진 뜨거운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바로 배우 나문희와 김영옥의 깜짝 등장. 임영웅의 I'm Hero 투어 이천이십삼 콘서트에서의 이 감동적인 순간을 풀어볼게요. 지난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이번 콘서트는 전국 투어 콘서트의 마지막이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나문희와 김영옥이 깜짝 등장하며 영웅시대의 면모를 입증했다고 해요. 두 배우는 소풍의 오에스티로 임영웅과 인연을 맺었죠. 특히 나문희가 남편을 향한 그리움과 애틋함을 담아 제보한 사연이 낭독돼 이십만 명의 영웅시대 멤버들의 눈시울을 붉혔다고 합니다. 이런 따뜻한 순간이 더해져 콘서트 분위기는 더욱 감동적이었다고 전해져요. 이번 콘서트에 참석한 나문희와 김영옥은 소풍의 연출을 담당한 김용균 감독과 함께 등장했어요. 이들의 방문은 순전히 팬으로서 서프라이즈 등장이었다고 하는데요. 김용균 감독은 팬들의 사진 촬영 요청에 응해 화제가 되었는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이 정말 따뜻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콘서트에서 팬으로서 등장한 나문희와 김영옥은 그동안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각자의 감동을 나누어 왔죠. 두 배우는 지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임영웅을 극찬하기도 했어요. 김영옥은 임영웅이 오에스티 참여를 허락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이라며 지금 얼마나 대단한데 우리의 마음으로 왕이라고 말했어요. 나문희 역시 이번에 인기상도 탔다며 임영웅을 응원하고 있고 김영옥이 상은 수도 없이 탔다고 부연하기도 했어요. 나문희가 나도 임영웅을 너무 좋아한다고 털어놓자 김영옥이 임영웅 안 좋아하면 사람도 아니다라고 팬심을 드러냈다고 해요. 나문희와 김영옥, 임영웅의 이런 인연은 소풍의 오에스티를 통해 시작됐어요. 임영웅은 자신의 자작곡 물의 알갱이를 소풍의 오에스티로 사용을 허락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런 소중한 인연으로 이들은 서로 팬이 되어 깊은 우정을 나누고 있어요.